혹시라도 범퍼의 팬들은 아니 저 가운데 있는 여자는 왜 이렇게 범퍼를 못 잡아먹어서 안 다녀 <laughs> 이러실 수 있는데 오해시고요.
네.
어떻게든 좀 재미를 이끌어 보려고, 예, 아유 아파라, 그러려고 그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죠?
저희는 범퍼 덕분에 오늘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어요.
네, 너무 재밌어요.
그죠? 예, 예. 자, 이제 경기 준비됐다 그럽니다. DM과 글리스터의 대결입니다.
와우!
나호.
요 바로 죽을 뻔했어요 지금.
진짜 뜨는 용기도 대단해. 저기는 정말 너무 뻔하게 뛰는 자리라서 잘 요새 잘 안 뜨는데 한번 자신감 있게 떠봤다가 갈 뻔했죠.
예. 글리스터가 기다리고 있어요.
옆쪽으로 나오는 거 봤고 되게 신중해요. 글리스터 선수는 아까부터 계속 신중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Diem 선수도 보일 때까지 안 나오거든요. 일단 <laughs> Diem 선수도.
<laughs> 어우!
오.
여기가 또 명당이거든요.
야, 예.
하여간 기둥을 그냥 <laughs> 기둥 동상 이런 거.
<laughs>
자, 서로 계속 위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야.
저게 위치가 다 보이는데 안 맞는 자리가 또 있기 때문에 저렇게
예.
그죠?
앉았다 한번 일어났고
오.
저게 또 좋은 자리죠.
계속.
와!
아, 이거
우와!
빼꼼빼꼼 하는 거는 네.
아팠네요. DM이 먼저 가져갑니다.
저 자리가 워낙 유리하다 보니까.
저 자리 사기예요.
그죠?
<laughs> 투명하게 보이는데 안 맞기 때문에 상대하는 입장에 되게 껄끄러운 자리거든요, 저희가.
<laughs> 근데 결국 요런 위도 1대1 할 때는 좋은 자리를 누가 잡느냐.
그럼요.
이게 중요하거든요.
얼마나 또 이 맵에서 많이 해봤느냐에 따라서 저 자리를 또 잡는데, 오!
예.
이제 글리스터 선수가 견제하죠 이제.
잡으러 오는 거.
그
예.
네.
자리 못 잡게.
먼저 한번 쏴보려고 했다가 또 숨었어요. <laughs>
자, 결국은 다시 한번
그쵸? 뒤로 돌아가는 척 하면서
오는 거 알거든요. 근데 훅소리?
좋은 자리는 내주지 않겠다.
어딘지 모르죠?
훅소리에 지금 깜짝 놀랐어요.
예, 어디야?
이거 뭐야, 어디야?
아, 봤어요. 자, 그쪽으로 맹독질에 깔아놓고 아래쪽으로
어?
내려가면서 한번.
내려와서 아, 여기 보여요.
자, 또 다시 동상전처럼 기둥전.
예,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기둥전! 아! 그래서 한번 따라가야 됩니다, 이거.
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범퍼에게 각인을 시켜줘야 돼요!
어?
아, DM
어?
근접!
처리가.
배중 한 방!
와, 이거 봐요.
와!
그러니까 결국 마지막에 처리를 하지 못하면 이런 상황이 나와요.
그럼요. 그러니까 결국 패줌 한 대 맞추려고 어떻게든 상대방 차징 못하게 앞으로 달라붙은 건데 잠깐 시간 준 사이에 바로 끌어쳐 버렸네요.
야, 19 시즌의 우승자 Diem 현재까지는 분위기 좋고요.
네.
확실히 한 방이 있네요, Diem 선수가.
예, 맞아요.
되게 날카로운 에임을 또 가지고 있어서, 그리고 역시나 지형지물을 생각하는 기둥과 동상.
이번에 아래로 갔죠, 바로.
어차피 여기서 만날 거잖아. 이런 느낌인가요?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고 DM이.
자, 일부러 뒤로 뺐다가 내려온다 싶으면 한번 노려보겠다는 생각인데 위에 있거든요.
그죠?
지금 바로 위에 있거든요. 계단으로
역으로, 계단으로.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오.
오.
야, 근데 그쪽으로 나오지 않았고 눈치를.
와!
오.
<laughs>
다시 훅
눈치는 챘는데 예.
훅 쓰는 거 소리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래로 붙었죠? 붙었어요. 내려가면서.
내려오고.
내려오면서 맞진 않았습니다.
와!
야, 야,
자, 결국 다시 제자리. 돌고 돌아.
약간 Diem 선수가 자신감에 붙은 듯한 움직임으로 막 달려들거든요, 지금.
그죠?
돌고 돌아.
오, 네, 맞았어요!
근데 처리를
아, 글리스터
오, DM.
못하면 아니 이런 그림이 계속 나오잖아요.
맞추기는 먼저 맞추는데 마무리가 안 돼요. 마무리가 안 돼요. 좀 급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예. 자, 덕분에 3대 0. 자, 조금 초조해졌어요, 글리스터.
Diem 선수가 이제 힘의 차이를 알았는지 오히려 달라붙죠, 이제 Diem 선수가.
막 들어가요. 예.
<laughs>
예.
이거 내가 이길만 하구나라는 감이 왔다는 거거든요.
그죠?
이번 반대로 가요.
그리고 어쨌든 나를 처리하지 못하면 상처를 내봤자 소용없다.
그죠?
봤죠?
아우.
야,
한번 피했고.
이번에 장거리 원거리전에서 한번 해보는 건데
자, 주고 받았습니다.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거 확인.
올라가는 거 봤고 역으로.
따라가요.
아, 쫓아가요?
따라가요. 오!
어이구,
야, 요거 훅이 조금만 예쁘게 들어갔으면
오!
오,
내려와요.
내려와서 한번 붙어보자라는 생각으로 글리스터도 지금 달려들거든요.
만났죠?
오우!
오, 맞았죠? 오,
더 근접?
예!
따라가죠. 계속 따라가죠 이거.
아, 빙글빙글 빙글빙글!
어?
머리! 와, 글리스터 따라왔어요.
아, 글리스터 먼저 쐈죠 이거는.
야. 네, 글리스터가 자, 움직임이 많았던 DM을 한번 잡아냅니다.
이대로 사실 4강 왔는데 막 5대0 이런 거 안 되죠?
그죠?
그럼요. 아, 진짜 각 팀에서는 우리 위도우 DM이야. 우린 위도우 글리스터야. 이런 선수들이거든요.
그럼요.
이게 본인들의
기둥 또 왔죠.
좋았어요.
예, 이것도 있지만
이 맵이 여기가 참 특징이거든요.
팀을 대표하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팀도 뒤에 딸려 있어요.
네. 카스티요에는 동상이 있다라면 여긴 기둥이 이렇게 있어요.
그렇죠.
여기로 와라 이거죠.
왔습니다. 근접전 다시.
오,
아우!
서로.
안 맞아요. 안 맞아요.
누가 긁히냐? 누가 긁히냐?
<laughs> 자, 한번
아, 지금 계속 돌고 뱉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심지어 이게 보이잖아요, 기둥이.
승부수를 누가 먼저 띄우나요? 갈고리? 네.
그죠?
훅 쓰고 한번 승부수를 안 봐요.
승부수를 누가
아직, 아직.
아우, 근질근질 간질간질. <laughs> 턱돌이.
기둥만 맞고 그냥 계속.
왔어요. 와!
오, Diem 선수가
이야, 진짜 체력.
이!
우와.
이거 그냥 패 좀 톡! 톡!
아우, 야, 아우.
톡!
야,
근데 이러다 헤드 맞아. 이러다 헤드 맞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럴 때 방심하면 안 되죠.
이제 위치도 다 보이고요. 도망갑니다, 결국.
근데 글리스터가 이게 여기서 역전을 하면 이거야말로 명장면.
네. 도망가야 돼요. 저거 도망가서 한번 차징으로 끝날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죠?
한 번밖에 없으니까 기회가. 자, 그래서 DM은 아우,
위치가 보이는 상황이라서 빠지는 거 보고 앞으로 앞으로
오, 이제 붙죠?
자, 근접전이 필요하다.
패 좀 노리죠.
오,
DM은 예?
아오, 여기도 반샷 한번.
그래서
와!
야,
와,
아, 체력이 너무 없었어요.
맞아요. 체력 2. 아, 이걸 결국 놓치지 않습니다. 4대 1까지 벌려놓는 DM입니다.
아, 이번 시즌 내내 진짜 아쉬움이 좀 많았을 DM입니다.
네.
근데 위도우전 1대1에서만큼은 예, 내가 놓치지 않겠다.
글리스터가 약간 언짢죠? 지금 표정이.
아, 그럼요.
<laughs> 아, 이거 어렵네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그죠?
고개가 약간 기울어졌어요.
그렇죠.
오?
와우!
뭐야?
아니.
너 또 기둥 올 거지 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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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동선을 익혔어 이거는
이야. 와.
완벽하게 알고 있다가 딱 보고
지금.
와.
있다가 그냥 쏴버렸습니다.
예, 이거는 뭐 고통도 못 느끼고 갔네요.
야.
<laughs> 진짜.
<laughs>
잘 따라왔어요.
예.
하지만
너 기둥 쪽 보죠 지금. 이쪽으로 올 거야. 하지만 안 와요.
그죠?
아, 또 당할 순 없잖아요. 근데 슬쩍 슬쩍.
또 이제 천천히 오고는 이제 타이밍 공격.
기둥이 끌어당겨요. <laughs> Diem 선수 기둥이 끌어당기기 때문에 슬금슬금.
<laughs>
하지만 이번에 쉽게 안 가줍니다.
뭔가 회귀 본능처럼. 아, 그래도
잘못하다가 노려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예.
자,
또 갔어요. 일단 <laughs> 기둥으로 자리 잡았고
기둥 뒤에 자리 잡아서 이제 한숨 한번 쉬고 숨 한번 고르고.
이제 와라 이거죠. 기둥으로. <laughs>
글리스터가 끌려갈 것인지 아니면 상대를 내 쪽으로 불러올 것인지.
당했던 게 있어서 이젠 절대 안 가요.
네, 안 가요.
<laughs> 당했던 게.
예.
궁금하면 한번 네가 왼쪽으로 얼굴 내밀어 봐라.
와라. 예. 그러니까 똑같은 걸 당하지 않겠다 글리스터. <laughs> 요것도 근데 심리전이잖아요.
보이는데
보이기 시작하죠 이제.
인사하고요.
자, 왼쪽 오른쪽
오,
이야.
이게 되게 헛갈려요. 원거리에서 보면 이게 기둥 뒤에 있는 건지 잠깐 나온 건지도 잠깐 헛갈릴 수 있기 때문에 한 발 빼고
기둥이죠. 오.
대놓고 기다리거든요. 그냥 나오라고.
예.
오.
반응으로 한번 쏴주겠다. 근데 위치도 이제 다 보이고.
아. 예.
야, 이거 와우!
어어어.
글리스터!
와.
역시
반응 속도.
이거를
기다림의 미학. 그리고 지금 글리스터가 대강 판을 읽고 있어요.
네, 기둥으로 무조건 가는 거 아니까 기둥으로 붙어주지 말고 그냥 원거리에서 내가 반응 속도로 잡는다.
그죠?
따라갑니다.
그렇게 싸우면 나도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죠? 하지만 근데 아직 4대 3이거든요. 글리스터 선수 두 번 따야 돼요.
한 번만.
두 번.
예, 한 번만 놓치면 안 돼.
올라가는 거, 맹독체 날아가는 거 확인했고요.
예, 봤어요.
방심하면 안 되거든요. 한 번이면 끝나요.
DM은 좋아하는 위치가 딱 있고 글리스터는 굳이 그쪽으로 가려고 하지 않고.
지형지물을 잘 활용하는 것도 능력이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는 기둥에서 계속해서 실패하다 보니까 Diem 선수 기둥으로 그냥 안 가고 정면 싸움.
그죠?
안스 대 DM이냐, 안스 대 글리스터냐.
이거 진짜 한 점이라서 Diem 선수는 글리스터 입장에서는 더욱더 신중하게 움직이는 것을 보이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글리스터가 여기서 따라가면 진짜 승부 몰라집니다.
몰라요. 4대4 되면 진짜 모르거든요.
그죠?
그럼요, 그럼요.
<laughs> Diem 선수 안 움직여요.
<laughs> 굳이 안 나가겠다 나는.
<laughs> 그렇죠. 최대한 안전. 자, 여기 저기 안에 있거든요.
야, 네가 와.
자, 보이죠?
보이죠 이제?
에?
맛 인사.
인사 한 번씩 해주고.
Bonjour. 어허.
오.
이게 위치가 보이면 진짜 이때부터는
Diem.
한 발 빼고 가서 반응 속도로 잡아야 되거든요.
자, 맹독질에 다시 한번 던졌고. 아, 요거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야, 글리스터 걸리지 않죠?
막 달려와요. 막 달려와요. 한 발 빠지는
자, 한번
지를
거 보니까
빼고.
밟았고.
바로, 하지만 또 차징 시간 벌고
자, 더 가까이.
한 발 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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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더 가까이.
아! 이게 위치가 다 보여서 그때부터 붙어요.
자!
훅으로 승부.
차 돌면서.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아, 끝까지
5분 지나면 무승부고 다시 합니다.
몸을 노출시키지 않습니다.
이게
야, 이거 승부 한번 보러 가나요 이거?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탈출 일단 멀리.
예. 자, 가까운 거리보다는 좀 더 먼 거리를 선호하는 글리스터.
그죠?
야!
야!
오.
붙나요? 여기 헤드 한 방 누가 먼저?
한 번!
누가 먼저?
와, 서로 빗나가요. 서로 빗나가요.
또 붙었죠 얘 앞으로.
장전 타이밍. 또 붙어요. 또 붙어요.
한 발 빠졌고.
야, 이게 딱 한, 아!
더 가까이! 완전 가까이!
글리스터.
맞았고. 근데 이런 상황 항상 DM이 잡았거든요.
그렇지요! 하지만 머리가
이런 상황에서 한 대만!
침착해야 돼요. 침착해야 돼요.
머리가 안 노려져요.
아!
진짜 이렇게 킬
이거!
이거
가져오기가.
아! DM!
DM.
이렇게 본인이 먼저 맞고 가져간 라운드가 몇 개였습니까? 결국 DM이 결승으로 갑니다.
아, 다 글리스터가 먼저 맞췄던 라운드 다 내줬어요.
맞아요.
야,
그러니까 반샷 이상씩, 심지어는 그거보다 두 방씩 맞았을 때도 마지막에 침착함을 끝까지 유지하면서 전 시즌의 위도우 1대1 우승자다운 그런 면모를 DM이 보여줍니다.
이거 저 실각으로도 딜하고 좁은 권에서 근접 체력이 부족한 상황에서도 다 침착하게 헤드 차징으로 다 잡아냈어요.
네.
와,
야.
그래도
글리스터도 진짜 잘 따라왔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반격하는 것도 글리스터가 참 좋았는데
네. <laughs> 기둥, 약간 기둥 참교육.
<laughs>
<laughs> 와, 보여줬는데 마지막, 아, 이것도 대단하네요.
와, 마지막에.
확실히 근접전에서의 상대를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는 Diem 선수가 좀 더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결국 DM이 결승에 올라갑니다.